아까 전에 배꼽이 단전이고 단전이 정력의 근원자리라고 아까 인용구를 제가 소개해 드렸죠. 한 군데밖에 누를 시간 없으면 배꼽을 풀어야죠. 배꼽만 제대로 풀어도 배가 편안해지고요. 오장육부가 다 좋아져요. 정력과 성감을 일깨우는 운동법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다들 일어나세요. 철삼봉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철삼봉. 골반하고 장 쪽에 운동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그죠? 일단은 배꼽 단전부터 두들기기 시작합니다. 세게 두드린다고 효과 있는 게 아니고요. 부드럽게 두드리면 스냅을 줍니다. 그러면은 진동이 깊게 들어갑니다. 배꼽. 진동이 느껴지죠? 이거 맛을 들이면은 오묘합니다. 진동이 막 몸으로 촥 퍼져나간 느낌이 오묘할 겁니다, 아마. 몸이 진동을 좋아하거든요. 몸이 원래 진동, 리듬 이런 걸 좋아해요. 세포가. 아랫배, 아까 이게 성센터라고 했죠. 성센터. 치골 위에, 치골 위, 성센터. 여자들은 자궁이 여기 있어요, 자궁. 자궁을 이렇게 두드려주면은 자궁 감각이 깨어납니다. 그럼 나중에 자궁 오르가즘이 열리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죠. 여성들은 자궁 오르가즘이 열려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여자로 태어납니다. 애 낳을 때 한번 여자가 되고 자궁 오르가즘이 열릴 때 진짜 여성으로 꼽힐 수가 있어요. 여성이 엄청나게 아름다워집니다. 자, 아랫배 이렇게 많이 두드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신장이 중요하잖아요. 이게 명문, 배꼽 반대편 명문하고 신장이 여기 있거든요. 신장을 아까 두드려야 된다고 그랬죠. 신장. 신장이 성기능에 중요하다고 그랬죠. 명문, 신장. 파장이 깊게 전달되는 걸 느끼시고, 그 다음에 치골이 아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치골, 그죠? 치골이 긴장이 많이 됩니다. 평소에. 치골을 두드려서 풀어줘야 돼요. 치골. 여기에 긴장이 가중되면은 방광이 예민해질 거예요. 아마 방광. 예민성 뭐 방광염, 오줌 소태 이런 걸 잘 생길 수가 있어요. 긴장을 풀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천골, 장골하고 천골 다 두드려주고 이렇게 이 꼬리뼈, 미골까지. 힘들면 이제 손을 바꿔서 반대 손으로 해도 되죠. 천골과 꼬리뼈 쪽으로 진동을 계속 유발시킵니다.
이 부부가 같이 두드려주면은 금상첨화겠죠, 그죠? 부부가 같이 10분 정도씩 두드려주면 한 석 달 정도 두드리면은 병강세하고 옥녀가 됩니다. 그리고 이 남자들은 좀 보기는 그래도 이 여기 밑에 전립선 있어요. 전립선. 여자들은 이 좌골 있죠. 좌골뼈. 요 앉을 때 닿는 뼈 있죠. 양쪽에 이렇게 두드리면 좋고, 남자들은 여기 두드리면 전립선이 팍팍 뚫려버려요. 그냥 뻥 뚫려. 예. 여자들은 이제 요게 좌골뼈, 앉을 때 닿는 뼈 두드리시고, 남자들은 전립선을 두드려버려요. 그 외에도 이제 이거를 팔다리 뭐 장기별로 다 두드립니다. 아픈데 두드리면은 직방이에요. 근육통은 두드리자마자 없어져요. 근육통. 예. 그리고 뼈 문제도 제가 퇴행성 이런 것도 장기적으로 두드려 가지고 해결되는 걸 제가 봤어요. 퇴행성 뭐 이런 협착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오래 두드려야 돼. 몇 개월 두드려야 돼. 근데 근육통은 뭐 두드리자마자 그냥 없어져 버려. 아픈데 뭉친데 그냥 두드리면 돼, 두드리면. 나중에 이게 안 아파. 뼈가 강해지면은 세게 두드려도 안 아파요, 나중에. 장과 골반을 효율적으로 운동시켜주는 운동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으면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운동인데 요령을 잘 부려야 됩니다. 자, 10cm 정도 들 때 항문을 조였다가 내려올 때 힘을 탁 빼고 중력의 힘으로 탁 부딪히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올라갈 때 10cm 정도 엉덩이를 들었다가 탁 놓으세요. 자, 무릎을 접으시고 어깨 넓이를 벌리세요. 자, 올라갈 때 괄약근 조이시고 내려올 때 힘을 탁 빼세요. 자, 계속 반복. 연달아 계속 반복. 내려올 때 힘을 빼면서 탁 놓으세요. 그래야 진동이 깊게 들어갑니다. 골반과 장이 완전히 릴렉스가 됩니다. 자, 힘을 빼야 진동이 깊게 들어갑니다. 힘을 빼야 진동이 깊게 들어가서 깊게 릴렉스가 돼요. 성적인 긴장 이런 게 다 풀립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서 성욕도 생기고 성감도 빨리 깨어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할 때 5분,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밑층에서 시끄럽다고 뭐라 그럴 수도 있죠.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철삼봉으로 두드리든지 아니면은 1, 2cm만 들어서 가볍게 칩니다. 이렇게 1, 2cm.
1, 2cm만 들어서 가볍게 진동 주는 식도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계속 해보세요. 진동이 골반과 배, 온몸으로 쫙 퍼져나가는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계속 반복. 이제 스톱하시고 그대로 있으세요. 그대로. 이번에는 이제 배꼽 강화, 배 두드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 상태에서 숨을 가득 들어 마셔요. 아랫배가 불렁 나올 정도로 숨을 가득 들어 마시고 배와 괄약근에 힘을 주고 상체를 최대한 들어 올려요. 어깨 힘들어가면 안 돼, 이럴 때. 그리고 큰 북을 치듯이 숨을 멈추고, 자, 30초 이상 숨을 멈추고 30초 이상 계속 두드리세요. 이럴 때에 어깨 힘들어가면 안 돼. 지금 배에 전부 힘이 없죠? 자, 내려가세요. 지금 배에 힘이 없어서 상체가 올라오지도 않아. 지금 상체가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 어깨 힘들어가면 안 돼요. 다시 심호흡 몇 번 하시고, 심호흡 몇 번 하시고, 자, 숨 들어 마시고 배를 불리고 멈추고 상체 들어 올리세요. 상체. 자, 큰 북 치듯이, 큰 북 치듯이 배에 힘, 괄약근 힘주고 계속 올려. 자, 내려가시고, 자, 내려갈 때는 깊은 복식호흡 하시면서 휴식을 합니다. 이걸 하시면은 장의 진동으로 운동할 뿐만 아니라 배심이 생기죠. 배심, 단전. 단전의 힘이 정력의 근원이죠. 이거를 30초씩 3번 정도에서 한 6번 정도 반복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단전의 힘이 생기면서 활력과 정력이 샘솟게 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자, 숨 들어 마시고 배를 불리시고, 자, 배에 힘을 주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세요. 최대한, 최대한 큰 북 치듯이. 배와 회음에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어깨에 힘 들어가면 안 돼. 큰 북 치듯이 세게. 자, 30초 정도 하시고 제자리. 이렇게 하면 이제 단전이 개발되는데, 단전이 개발되면은 여러분들이 초능력을 발휘할 정도로 엄청나게 잠재력이 개발이 됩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배꼽과 아까 전에 회음, 항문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이제 배꼽과 항문을 동시에, 배꼽도 괄약근이에요. 배꼽이 괄약근인 거는 오늘 처음 들었을 거예요, 아마. 제가 배꼽 이론을 학문적으로 정립해서 배꼽 건강법을 만든 장본인입니다. 숨을 들어 마시고 항문과 배꼽을 동시에 숨을 내쉴 때 조이면서 배꼽 안쪽에서 쭉 만나게 하는 거예요. 항문하고 배꼽이 배꼽 안쪽에서. 들이쉬고 내쉬면서 다시 동시에.
자, 배꼽 항문을 조이면서 배꼽 안쪽에서 두 개가 만나는 느낌을 갖습니다. 항문 꽉 조여요. 배꼽 안쪽까지. 자, 잠시 멈춘 다음에 또 들이마시면서 릴렉스. 이러면 이제 배꼽 힘과 항문 괄약근 힘을 동시에, 회음력을 동시에 기르는 거지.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배를 불리시고, 내쉬면서 항문과 배꼽을 최대한 꽉 조입니다. 들이마시면서 릴렉스. 들이마시면서 두 개를 조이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러면 복압이 더 강하게 작용해서 복압이 더 세지는 그런 효과가 있죠. 들이마시면서 한번 조여볼까요? 자, 들이마시면서 배꼽 항문을 동시에 강하게 조이면서 배꼽 안쪽에서 만나게 합니다. 내쉬면서 릴렉스. 자, 이 운동을 한번 할 때에 한 18회 정도. 그러면은 이 배꼽 힘과 회음력이 동시에 강해져요. 이 운동을 이제 기역도를 남자들은 하면서 혹은 여자들은 은방울을 놓고 하면서 지지물을 혹은 무게를 느끼면서 하면은 훨씬 더 강하게 근육을 단련할 수가 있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죠. 언제 어디서나 자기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계속 이렇게 조이는 거야. 항문 조이기만 배웠지 배꼽 조이는 거는 안 배웠죠. 동시에 운동합니다. 그리고 다른 또 세밀한 운동이 몇 가지 있지만 그거는 또 다음 기회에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정력혈자리를 자극하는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맥두리라는 건데, 맥두리 맥반석으로 만들었어요. 이 열이 상당히 깊게 전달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배풀이라고 있는데 나무로 이렇게 만든 게 있는데 이걸로 지압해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주로 맥두리를 활용해서 정력 맥을 뚫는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맥이 배꼽이라고 그랬죠. 배꼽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꼽에 이 지압 막대, 이게 지압봉이야. 지압 막대. 지압봉을 딱 배꼽에 넣어요. 배꼽에 넣어서 숨을 토하면서 상체를 숙이면서 배꼽 전체를 지압합니다. 자, 5초 이상 멈춘 다음에 숨을 들이마시면서 릴렉스 하시고 또 한 번 더. 약간 캐통이 느껴질 때까지 누릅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 숨 내쉬면서 약간 캐통이 느껴질 때까지 눌렀다가 진동을 이렇게 줘봐요. 진동. 앞뒤로 진동을 주기도 하고 아래 위로 줘도 됩니다. 앞뒤로 이렇게 주면 더 좋죠. 앞뒤로.
파동이 깊게 유발되는 걸 느껴보세요. 자, 릴렉스 하시고. 그 다음에 배꼽 테두리를 다 자극 주기 위해서 숨을 내쉬면서 눌린 상태에서 배꼽을 가장자리 다 자극이 되도록 돌려주겠습니다. 맥뚜리를 이렇게 돌려주면서 테두리 전체가 쭉 돌아가면서 자극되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아파야 통합니다. 아픈 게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릴렉스 하시고. 이거보다 더 세밀하게 푸는 거는 배꼽 테두리 8군데를 돌아가면서 하나씩 눌리는 거예요. 배꼽 테두리 왼쪽부터 눌리려면은 막대를 넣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 배꼽 테두리를 걸쳐서 눌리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몸을 숙이면서, 자, 배꼽 왼쪽 테두리를 걸어가지고 지압을 합니다. 몸을 이렇게 숙이면 지압하기 쉽죠. 몸을 이렇게 숙이면 들이마시면서 떼시고, 왼쪽 신장 쪽으로 영향을 많이 줍니다, 이게. 그 다음에 위로는 심장 쪽으로 영향을 많이 줘요. 자, 눌린 다음에 숨 내쉬면서 눌린 다음에, 자, 밑으로 기울여서 위쪽에 테두리를 걸어서 지압을 줍니다. 지압. 자, 이렇게 몸도 약간 움직이시고. 진동 주는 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눌린 상태에서 진동. 쉽게 하려면은 이렇게 대고 이렇게 눌리면 더 쉬워. 바닥 쪽에 이렇게 대고. 테두리를 쫙 이렇게 스트레칭 시켜버려야 돼요. 그래야 배꼽이 뻥 뚫려요. 중앙통이 막혀 있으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주려면 왼쪽으로 기울여서 눌러. 오른쪽 배꼽 쪽으로 눌러. 손을 이렇게 종아리 쪽에 이렇게 대고 하니까 더 눌리기 쉽네요. 자, 흔들기도 하고, 눌러서 흔들기도 하고. 대시고. 자, 그 다음에 이 6시 방향, 6시 방향은 방광, 자궁 쪽입니다. 그쪽에 영향을 많이 줘요. 그쪽이 안 좋은 사람들은 여기가 많이 아플 겁니다, 아마. 눌린 상태에서 맥두리를 위로 기울인 다음에 눌러서 밑으로 쫙 스트레칭을 줍니다. 릴렉스 하시고. 아까 전에 배꼽이 단전이고 단전이 정력의 근원 자리라고 아까 인용구를 제가 소개해 드렸죠. 한 군데밖에 누를 시간 없으면 배꼽을 풀어야죠. 배꼽만 제대로 풀어도 배가 편안해지고요. 오장육부가 다 좋아져요. 자, 이 왼쪽 다리 쪽으로 누른, 자, 왼쪽 다리, 그리고 오른쪽 어깨 쪽으로 이걸 기울여 가지고 왼쪽 다리 쪽으로 눌러. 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여기를 많이 눌러줘야 돼. 대장 쪽 특히 안 좋은 사람들. 자, 눌린 상태에서 또 흔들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위쪽으로 위 안 좋은 사람들은 이 부위를 많이 눌러줘야 됩니다. 소화 안 되는 사람들. 오른쪽 다리 쪽으로 기울인 다음에 눌러요. 위쪽으로 눌러. 숨토하면서 눌러요.
5초, 10초 이상 뚫릴 때가 눌린 다음에 자, 숨 들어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간 쪽으로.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은 오른쪽 어깨 쪽으로 많이 눌러야 돼요. 술 드신 다음에도 빨리 해독하기 위해서 간을 많이 풀어주면 좋겠죠. 간 쪽으로 눌린 다음에 숨을 토하면서 자, 몸을 숙이면서 더 강하게 압력을 주세요. 자, 흔들기도 하고 눌러서 이렇게 흔들기도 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이 오른쪽 다리 쪽 역시 장 쪽입니다. 장 쪽. 숨 들어마시고 내쉬면서 장 쪽으로 테두리를 걸어서 스트레칭을 최대한 시켜, 스트레칭. 몸을 숙이면은 지압하기가 쉽죠. 자, 흔들어주기도 하고, 흔들어주기도 하고. 자, 중심이 뚫리는 느낌이 들죠.
성, 몸, 마음, 정신, 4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